아이씨, 큰일 났네.
돌겠어요.
뜨거운 심장 하나.
복장까지 이러니까 진짜 폐잔병 같아. 녹화 중인데.
어, 괜찮아. 유정, 유정이 왔다.
어, 날씨 요정.
아.
뭔 소리래? 안녕하세요. 야, 어, 안녕하세요.
아, 이런 행사를 처음 누려봐서.
어, 동시에 헤어와 메이크업을.
머리 뭐예요? 쑥대 머리. 오.
여자 거 착장은 그러면 첫 착장을 뭘로 맞춰야 될지 지금 긴 바지로 했거든요.
음. 음, 그리고 그냥 가자.
아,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먼저 일 번으로 준비해드릴게요.
어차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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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시에 찍진 않으니까.
박수기정.
박수기정인데.
박수기정에 스팟이 네 개야.
네 개잖아요. 그래서 시장님 그냥 아무거나 입고 가서 그걸 맞는 거에서 찍자는 건데.
어디 갈지 그러니까, 어. 어, 어. 근데 뭐 이질감 전혀 없습니다. 근데 피부가 진짜 이렇게 약간 톤이 피부가 건강해 보이네.
막간 또 부부 유튜브 나가는 건가요?
네.
사이? 싸워야 되는데 그럼. 안태혁 씨가 운전하는 거 괜찮으시죠?
다리 괜찮으세요?
어, 네.
이거 밖에 우산.
옆에 가서 확인을 할 수가 없어. 좀 전에 애플 카플레이가 됐었는데.
또 안 돼?
어디지? 어, 어.
아, 이거 아니야.
쉽지 않아요.
이 안개를 겁나 밟고 갔단 말이야?
아, 한참 됐어. 여기겠지.
한라산 억불사라는데 여기?
네.
지금 한라산 근처인가 봐.
여기가?
아우 오빠.
응? 아니 턱이 저렇게 생긴 걸 어떡해.
요거 요거 넣는 거지.
네. 어? 모르겠는데? 근데 넣는 비주얼이지 않아요?
그건 비지.
네.
비지맨? 이야. 우와. 와우.
그러니까
돌 돌의 착장 혹시 어떤 거 쓰세요?
어.
마지막 마지막.
하나 둘 셋 하면 한번.
아, 삼.
승우님 지금 뭐 촬영하고 계시는 거예요?
절벽이요.
이번 룩북 촬영하는 거 영상으로도
어.
패션 필름 같이 남겨놓고.
어. 선생님도 아이돌 헤어 하셨나요?
그러니까 이거 약간 좀 더 모자 쓸까?
아이, 지금 괜찮은데요? 바람 불면서 오히려 내추럴하고 좋은데요? 아이돌 헤어.
신씨 거기 앉아있어요.
<laughs> 쳐다보기는. 이거 어, 크롭으로 이빠이 당겨서 셔츠는 빼고, 그러니까 좀 중요한 뭐 이렇게 시훈아 이제 그만 가고.
야, 형수님 앞으로 지금 카메라가 몇 대야?
그냥 차 이런 게 완전 좋아. 그러니까 저렇게 모델같이 포즈 잡은 샷은 우리한테는 완전 안 어울려. 응, 그러니까 그냥 계속.
예쁘고 신세지. 아니, 되게 멋있게 예뻐.
도망쳤거든. 계속 도망가, 계속. 계속 도망가. 눈을 피하고 계속 도망가.
어떻게 어떻게 나오고 있어? 나 더 멀리서 찍어야겠다. 그러니까 지금 찍은 거 중에서
근데 가만히 좀 있어서 찍는 게 필요해. 막 그렇게 움직이면은 잡기가 힘들어.
이거 그럼 멀리서 한번 찍어볼래?
가만히 있어봐. 어, 지금 가만히 있어 그냥. 어, 가만히.
바지 모양 괜찮아?
어, 괜찮아. 머리 만지지 마.
반대에도 뭐 있어요?
근데 뭐 없어. 또 똑같아. 아, 이거 엉덩이가 너무 아파. 오, 오버사이즈니까 어 그냥 약간 주름이 약간, 약간 이렇게 약간 허리도 약간 숙였다가 약간 이렇게 팔도 약간 이렇게 지금 좀 어색해.
뭐라고 하지?
되게 헬스케지셨네요. 목에 힘 빡 주신 것 같은데 지금 하셨나요? <laughs> 약간 듀펠 이영애로서.
네?
네? 너나 잘하세요 한 번만.
머리 신경을 덜 쓰면 될 것 같아. 자꾸 막 오빠가 막 이거 한 머리 만지는 그게
아, 약간 포즈가 딱 할 게 없어.
그러니까 그게 되게 부자연스러워.
그 전날에 한 시간 반짜리 영상 하나 있거든요.
한 시간 반짜리 영상.
전날 잠 안 자고 수다 떤 거.
네.
술도 안, 술 안 까게 영화다 진짜.
술 안 먹었어.
술 안 먹고 라면 세 개에 나초 하나에 이제 그 젤리로.
술 안 먹었는데 오십 분밖에 못 잤어.
음.
근데 수다를 왜 떠는 거야?
재밌잖아요.
네?
승훈이랑 이 뭐라 그래야 되지? 영상으로 확인하시죠.
이게 뭐야?
뭐 후끈후끈하다잉?
응, 그래서 지금 형수님이 에어컨 켜주셨어.
응.
김밥 쉴까봐.
아.
듀펠센터 직원은 기본.
나 그 김밥 확인 좀 하고 올게. 아, 여기 있다 김밥. 아, 아. 아니야, 이쪽이다 놔줘. 저쪽 그 기름 넣고 있어가지고.
왜 이렇게 많아?
혁진아, 여기서 나 또 뭐 있어?
예.
없어요. 아, 없어?
실장님, 다음 착 셋업이에요. 네. 지금 먼저 입으시는 게 안 괜찮으시겠어요?
미안해. 자연인이 너무 자연이라. 어, 나 됐어. 근데 이게 이게 더 나, 이렇게.
오!
걸어 나와줘. 왔다 갔다 해.
뭐가 어울릴까?
호피? 근데 차이가 세가지고 블랙 그냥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얘 웃는다.
예! 예!
어. 입이 약간 벌려도 돼. 그냥 편안하게 해. 어.
조금만 내려.
왜?
굉장히 도전적인 워킹인데.
오버롤 에코로 바니스 레드.
너구리 순한 맛이야, 완전히.
야.
너구리 좋아하니까 먹어봐.
아 맞아. 너구리 후레이크 같은 것도 밥에 들어가 있어.
그지?
음.
던지고. 예.
설마 너구리로 밥을 지었나?
자기야.
어 이거 귀엽다. 이런 류 원피스 우리 처음 보는 것 같은데.
나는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걸어갈 수 있다. 깊게 안 들어가고 싶은데? <laughs>
어 라벨 찍고 있구나.
아니 이게 여기는 안 미끄러운데 진짜 까만 돌이 되게 안 미끄러워 보이잖아. 근데 희한하게 미끄럽더라고.
마이? 아 근데 이거 이 착장 멀리 완전 멀리서 찍어줘야 돼.
음.
이, 이 느낌이.
주원이가 멀리서 찍을 거야. 그러니까 저 정도는 들어가야 돼. 저 섬 뒤. 어, 저.
찍고 있니? <laughs>
그, 그.
큰일 났는데.
얼마나 delay 됐어? 수현 씨 얼마나 delay 됐어요?
Delay요?
네.
아니요, 지금 delay 없어요.
와우. 오빠, 장안동에 있는
아, 예.
새솜병원.
아, 찍고 있죠. 어떠셨어요, 형님? 오늘 첫 뭐를 하셨는데?
아, 일단 계속 고장이 나 있었고.
액세서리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. 멋진 액세서리들이 많이 착용됐는데.
아, 아, 아니, 아니, 이거는 내가 말 못하겠어.
<laughs>
나 목걸이 하나 차고 있어.
네.
이거 어떻게 보면
안 걸러드릴까요?
아, 앞으로 이거 하나 살까? 하나 차고 다닐까?
아니, 저 커플링 만들어도 돼요?
저희 카스 두 개랑 참이슬 하나. 참이슬 하나요?
와우.
우리 차에서 진정리를 지금
렌터카 내리면서 하면
렌터카로 가서 해?
사진 보고 있어. 가서 이제 제가 select해야 되는데 잘해보겠습니다. A 컷으로다가.
화이팅!
근데? 큰일 났는데?
모르겠어.
아니 잘 먹었습니다.
정확히 잘 모르. 어, 귀여워 그냥. 어, 어. 렌터카로 일단. 네. 응, 렌터카로 와서.
가방만 꺼내도 돼?
예.
어, 집에 가져가자.
근데 렌터 반납하면서 짐 정리 시작해버리고.
어, 못 가요, 못 가요. 왼쪽 다요.
여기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요?
왼 왼쪽이 너무 타이트해요.
왼쪽?
어, 네네.
오, 여기 너무 타이트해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핸들 이쪽으로.
이야.
저쪽으로.
아니요, 지금 빠져나가면 괜찮아요.
이대로 쭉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러면 저 빨리 짐 실게요.
아니, 아니, 그러면 잠시만요.
그거 어디 있어?
자리를 액세서리
액세서리?
액세서리 내 가방 안에 넣었어.
거기에 뭐 막 칼 같은 거 안 들어있죠?
가, 가, 아, 맞아. 오늘 촬영 만족스러우신가요?
뭐 아직 모르겠어.
Good good.
일단은 보고타 렌터카 매우 불친절합니다.
네. 아, 네.
보고타 no no. 보니까 알겠어. 타보니까 알겠어.
수많은 관광객 속에 <gasps> 우리 지연이래.
네?
아, 아 진짜요?
여덟 시 십 분.
어우, 뭐야, 그럼 서울에 열 시 반은 가겠다.
그때는 영화 영상
원래 작업. 아, 원래 작업.